안녕하세요. 캠핑클라우드 뽀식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. 오늘 이 가이아 캠퍼, 예, 가이아 캠퍼 위에 텐트, 밑에 top까지 이 캠퍼 중고 팔아요. 예, 팔아요예요. 자, 이 차량 캠퍼 올리신 지는 한 1년 내외, 예, 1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. 근데 이 캠퍼가 구형 아니고 그 다음 버전이에요. 예, 다음 버전인데 지금 위에 이런 텐트나 이런 게 많이 바뀌어 있어요. 예, 바뀌어 있고, 이 지금 텐트 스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텐트 몇 번 안 하신 그런 상태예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캠퍼 옆에 이제, 아이고, 창문 안에 이제 뭐 모기장이라든지 우레탄이라든지 뭐 암막이랑 다 돼 있는 상태고, 꼬리 텐트까지 다 있어요. 다 있는 상태고, 이 캠퍼를 판매하는데 가격은, 예, 450이에요. 450. 요거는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450이고요. 혹시 고객님하고 통화하셔가지고 좀 더 뭐 저렴하게 하실 것 같으면 통화해 보시면 돼요. 제가 이쪽에다가 전화번호 직접 그냥 올려드릴 거예요. 다이렉트로. 예, 올려드릴 거고, 옵션은 이 캠퍼 top하고 이 내부 장까지예요. 예, 내부 장까지예요. 내부 장까지 싹. 전기장치나 인버터 뭐 이런 전기장치는 제외하고 안에 내부의 가구하고 꼬리 텐트, 안쪽에 모기장, 예, 그렇게까지가 옵션이에요. 지금 두 분이서 캠핑을 하시는데 일단 연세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뭐 여기 올라가기도 좀 힘드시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, 그리고 뭐 이제 조금 이제 스타일에 캠핑 스타일이 조금 안 맞아가지고 지금 바꾸기로 결정을 하셨대요. 예. 그래서 지금 가이아 캠퍼 가격이 기본 제가 알기로는 990으로 알고 있거든요. 이런 모기장 이런 건 다 옵션으로, 예, 뭐 모기장 같은 경우, 꼬리 텐트 같은 경우도 한 6, 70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990에 지금 뭐 이거에다 하면 1000만 원 넘는 금액인데 이거 450에 지금 사시면 좀 득템 하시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예전에 이제 가이아가 여기에 막 빗물이 새고 막 이런 부분들이 다 보완을 했어요. 이렇게 다 보완이 돼 있기 때문에 옛날 구형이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지금 사시면 완전 이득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지금 보관을 할 제품은 아니에요. 만약에 고객님께서 구입을 하시겠다는 의사를 밝히시면 날짜 잡아서 이제 만나서 보시고, 예, 결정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는 가구가 한 100만 원, 100 얼마 한대요. 정확히 모르겠어요. 저희 가구가 아니라서. 가구가 300만 원이요? 예, 여기 옆에 고객님 계시는데 가구 300만 원 주고 하셨대요. 예. 가구하고 이거 다 포함이에요. 그러면은 한 1,500만 원 돈 그냥 벌어 가시는 거예요. 400만 원에 1,000만 원 벌어 가시는 거예요. 예. 지금 여기 지금 보니까 뭐 인천 뭐 비바에서 이제 가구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예. 그래서 요건 또 다른 데 거래요. 옛날에 또 뽀개져 가지고 요건 다른 데서 제작하신 거고 요것도 다른 데서 하셨대요. 그래서 지금 금액이 뭐 가구하고 이런 거 다 포함하면은 1,000만 원 이상의 가격인데 일단은 450만 원이니까 반의 반 가격밖에 안 돼요. 예. 그리고 이제 안에 이 지금 스킨 보시면은 이게 다 새 거예요. 예, 이거 보세요. 진짜 그냥 새 거예요, 새 거. 지금 여기 겉에는 지금 뭐 세차를 안 해서 그런 거고 굉장히 깨끗해요. 안쪽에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잠깐만. 실장님 안쪽에 한번 보여주세요. 올라오셔가지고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쪽 부분이 여기 내려가요. 양쪽이 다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누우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. 뭐 여기 터치등 이게 다 있고 지금 전원 안 올려놨어요. 양쪽에 터치등 있고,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저쪽 발판 쪽이 닫히니까 이렇게 누워서 사용하시면 돼요. 그 양옆에 창 다 이렇게 크게 있고 이 앞에까지 다 열면 개방감도 되게 좋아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organizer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, 예, 텐트 내부에도 이렇게 수납 포켓이 있어요. 그래서 겨울에 이렇게 전기장판 깔아 놓으시고 이렇게 생활하시면 되고, 또 가이아 캠퍼가 좋은 게 또 있어요. 지금 가이아 캠퍼 같은 경우에는요, 이쪽에 이 텐트하고 밑에 탑 부분 사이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. 이런 공간이 있어가지고 한 뼘 정도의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짐들을 요 사이에 이렇게 수납이 또 가능해요. 예. 이렇게. 네, 지금 이 차량은요, 렉스턴 스포츠 칸이 아니고 스포츠예요. 예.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에요. 예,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또 써놓을게요. 렉스턴 스포츠, 예, 가이아 캠퍼탑. 예.
그렇게 해서 이 장까지 가져가시고 이런 전자제품 제외니까요. 나중에 전자제품 뭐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장착하고 뭐 이런 건 저희 쪽에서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전기장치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쪽에. 그래서 전기장치는 또 다른 거 하시면 또 이분이 쓰셔야 돼서 전기장치는 제거를 할 거고요. 탑하고 가구까지 하시고 나중에 전기장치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제가 전화번호 여기다 또 띄워놓을게요. 제 번호도 띄워놓고 다 띄워놓을 테니까 전화하셔가지고, 예, 그렇게 해서 아주 그냥 좋은 기회에 지금 한창 캠핑의 계절이잖아요. 날씨도 좋으니까 빨리 올리셔가지고, 예, 캠핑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오늘 팔아요는, 자, 금액 제가 말씀드릴게요. 450. 근데 주인분한테 전화하셔가지고 뭐 딜을 해보셔도 돼요. 예. 이상 캠핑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